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이지혜입니다. 어, 제육 회 동아뮤지컬콩쿠르 심사위원으로 불러주셔서 어, 아주 영광스러운 자리에 네, 참여하게 돼서 기쁘고요. 오늘 초등부부터 중등부, 고등부, 대학 일반부까지 어, 미래에 저의 동료가 될 분들을 많이 만난 것 같아서 진심으로 기쁘고요. 오늘 참가하신 모든 참가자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나라 뮤지컬의 미래가 밝구나라는 것을 <laughs> 자, 정말 실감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모든 분들이 어, 얼마나 노력해서 준비했는지 그 과정이 명확하게 보여져서 어, 배우로서도 어, 되게 귀감이 됐던 무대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감동을 잊지 않고 기억해서 무대에서 잘 보답해드리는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네, 최선을 다해야겠다라는 다짐을 하는 그런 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이런 콩쿠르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음, 등용문으로 네, 뮤지컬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동아뮤지컬콩쿠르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음악 감독 이성준입니다. 어, 오늘 동아뮤지컬 콩쿠르 마지막 본선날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네, 영, 너무나 영광입니다. 매회마다 제가 이렇게 와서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는 어, K 뮤지컬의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 참가자들의 어, 독특한 해석과 그리고 참신한 해석들이 어, 진심으로 저희 뮤지컬이 이렇게 계속 성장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앞으로 더 세계로 더 발돋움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기대되고요. 네, 앞으로 더 응원하게 됐습니다. 한 가지 조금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 너무 고음적인 부분만 너무 어, 고민을 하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섬세한 부분과 그리고 동선과 동작들을 조금만 어, 이유와 어, 명분에 맞게 그리고 좀 드라마에 맞게 조금 더 더 고민한다면 설득력 있게 어, 볼 수, 관객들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부분들은 저희 우리나라 뮤지컬, K 뮤지컬이 좀 더 더 발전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동아뮤지컬 콩쿠르 화이팅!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윤형렬입니다. 네, 이번에 제육 회 동아뮤지컬 콩쿠르의 이제 심사위원 자격으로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그 학생들부터 시작해서 대학 일반부 경연까지를 다 보면서 느낀 건 어, 정말 우리나라 뮤지컬의 미래가 밝구나. 정말 학생들이 이렇게 실력이 좋아졌구나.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정말 가슴이 벅찼습니다. 네, 그리고 선배로서 이제 이번 경연에 참여하신 분들이나 이제 어, 뮤지컬을 이제 연습하고 공부하고 계신 분들께 드리고 싶은 조언이라 함은 아무래도 이제 이 콩쿠르라는 특성 때문에 좀 더 이제 보여주시려는 게 많았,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실은 어, 정말 관객이 배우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싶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좀 더 그 안에서부터 탄탄한 어떤 정서를 가지고 그걸 좀 더 음, 효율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 그런 것들을 연구하는 게 아무래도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동아뮤지컬콩쿠르 화이팅!
네, 오늘 심사를 하면서 우리 한국 뮤지컬의 미래가 상당히 밝다라는 확신을 좀 가지게 됐습니다. 초등부부터 시작을 해서 어, 일반부까지 다양한 참여자들이 어, 심사에 임해줬는데 어, 어린 연령일수록 어, 실력들이 굉장히 뛰어났어요. 한국의 그 뮤지컬 배우들 가창력이 뛰어난 건 지금 세계적으로도 알려져 있는데 어, 기본이고요. 그리고 연기 표현력이나 어, 그리고 작품에 대한 분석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 굉장히 많이 빠른 시간에 향상이 돼서 어, 좋은 배우들이 많이 탄생하겠구나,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런데 한 가지 어, 좀 그 도식적이고 기성 배우들의 연기 표현을 그대로 좀 답습하고 흉내내는 어, 그런 그 좀 표현을 하는 어, 참여자들은 좀, 좀 더 독창적인 자기 그 표현, 어, 그리고 작품에 대한 해석, 그런 부분들도 좀 더 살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동아뮤지컬콩쿠르 화이팅!